할렐루야. 설 명절을 맞아 우리 초등부에서 명절 인사를 준비했습니다. 어, 귀엽게 봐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넘치기를 기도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하트. 초등부 선생님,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해야 되나 이거? 빨리 안 하기. 너 하지 말란다.
가양제 초등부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 선생님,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이랑 친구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건강하게 사시고, 바이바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냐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쉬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사랑해요.
가양제일교회 초등부 친구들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